여러분, 혹시 번역 부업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나는 외국어를 잘 못하는데 번역을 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. 오늘은 AI 번역 도구를 활용해서 외국어 실력에 상관없이 번역 부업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번역 부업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적은 시간 투자로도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특히 요즘은 DeepL, 파파고, 구글 트랜슬레이트 같은 고급 번역 도구를 활용하면 외국어 실력이 부족해도 번역 품질을 높일 수 있죠. 제가 직접 실험해본 방법을 공유할게요. 우선 번역이 필요한 텍스트를 AI 번역기로 번역합니다. 예를 들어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한다고 가정하면 먼저 DeepL로 번역을 하고 그 결과를 파파고나 챗지피티로 다시 검토합니다. 이렇게 여러 도구를 병행하면 더 자연스럽고 정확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. 번역 부업은 보통 프리랜서 플랫폼을 통해 시작합니다. 유피더블유워크나 파이버에서 프로필을 등록하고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면 됩니다. 제가 테스트로 진행한 간단한 번역 작업은 한 건당 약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하루에 이십삼 건 정도만 작업해도 월 삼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죠. 팁 AI 도구 활용 전략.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 AI 번역 도구를 전략적으로 활용하세요. 예를 들어 구글 트랜슬레이트는 빠르고 간편하지만 문맥이 자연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DeepL로 세밀하게 조정하고 챗지피티를 활용해 텍스트를 매끄럽게 다듬는 식으로 작업하면 훨씬 더 완성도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고객 확보 방법. 그리고 고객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네이버 카페나 해외 프리랜서 커뮤니티를 적극 활용하세요. 특히 처음에는 저렴한 가격으로 시작해 포트폴리오를 쌓는 게 중요합니다. 번역 시연 지금 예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영어 원문을 파파고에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결과물을 DeepL과 챗지피티로 다듬어 보면 얼마나 매끄럽게 바뀌는지 확인해 보세요. 정말 신기하죠? 여러분, 번역 부업은 이제 더 이상 외국어 고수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. 에이아이의 도움으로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. 오늘 바로 첫 번역 작업에 도전해 보세요. 다음 시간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로고 디자인과 판매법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